Good morning, 아침을 함께하는 콩즈모닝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현업에 지쳐, 콩즈 바닷가에 지쳐, 디코방의 흐름을 놓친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지난 하루 동안 콩즈 홀더방의 주요 내용들을 정리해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8월 8일 12시 땡 하자마자 영화와 드라마 제목 맞히기 초성 퀴즈가 홀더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종종 새벽 시간에 홀더들을 밤잠 이루지 못하게 만든 메콩 홀더들의 대표 놀이죠. 이번 초성 퀴즈 시간에는 인사빌러님이 최다 정답자 두 분에게 기프티콘을 증정했는데요. 새벽 1시경까지 진행된 두 번의 초성 퀴즈 중 첫 번째 우승자 기봉님은 2등 최다 정답자에게 기프티콘을 양보하는 훈훈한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점심시간대쯤 신규 홀더분이 디센트로 메타콩즈 홀더 인증이 안 된다고 문의가 들어왔는데요. 오후 3시경 디센트 지갑 홀더 인증 방법 안내 공지가 마이너 공지 채널에 올라왔습니다. 빠른 대처, 칭찬해. 이날 서울에서 열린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2022 행사 현장에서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을 영접한 분 혹시 계신가요? 홀더방에서도 관련 이야기가 꽤 오고 갔습니다. 메콩 홀더분들 중에서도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중 위메이드님께서 행사에서 나온 내용 중 일부를 공유해 주셨는데요. 이번 KBW에서 커뮤니티 내 ecosystem 관련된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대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커뮤니티는 크리에이터 그리고 유저로 이루어져 있으며 크리에이터에게 적절한 보상을 줘야 한다. 즉, community to earn, C2E 개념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이두희 대표님이 언급한 메타콩즈 커뮤니티 후원 플랫폼과 컨셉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왠지 설레는 건 저만의 착각은 아니겠죠? 홀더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벅시티 홀더 그리니님이 메콩 신규 진입을 알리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제 방송에서 각 지역 meetup 소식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대전에서도 8월 20일 유성구 봉명동에서 충남, 대전, 세종 근처의 홀더분들 meetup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운영진 소식입니다. 이두희 대표님께서 멋쟁이 사자처럼의 메타콩즈 인수인계 관련하여 최대한 달리고 있지만 봐야 할 서류가 엄청 많아 완료는 8월을 넘길 것 같다고 언급하셨습니다. 메타콩즈의 새로운 로드맵은 인수가 완료된 뒤에야 발표가 가능할 것 같으며 그 전에는 인수에 영향을 줄까봐 매우 조심스럽다고 하네요. 지금 이 시각 메타콩즈 바닥가는 0.7 이더입니다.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은 3,143만 8천원, 이더리움 234만 4천원입니다. 뚱이 아닌데요의 시선. 중부지방에 내린 엄청난 폭우, 다들 비 피해는 없었나요? 장마급 폭우가 내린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지만 차를 끌고 나온 분들은 자신의 선택에 후회가 막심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메타콩즈를 고점에 구매한 것, 메타콩즈를 고점에 팔지 못한 것, 후회하고 있나요? 달란트님이 홀더방에 아주 재밌는 시를 하나 써주셨습니다. 제목, 신과 메타콩즈. 콩즈가 22더일 때 많은 사람들이 신에게 기도했습니다. 신이시여, 콩즈 1, 2더에 사게 해주세요. 제발 과거 가격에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사게 해주세요. 신은 이들을 가엽게 여겨 1이더가 아니라 0.7이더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0.7이더가 되었지만 사람들은 기뻐하지도 사지도 않았습니다. 이 시에 등장한 사람들은 신이 준 기회를 저버린 걸 후회하게 될까요? 우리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고 또 어떤 후회를 하게 될까요? 투본선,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라는 너무나 당연한 말에 우리는 얼마나 책임을 지고 있을까요? 뚱이 아닌데요 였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우우!